굉장히 외향적이고 적극적인 사람들인 것이 소양인의 특성입니다. 요새 유행하는 엠비티아이에서 보면은 전형적인 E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에 대한 습득 능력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일을 또 굉장히 잘합니다. 근데 이렇게 좋은 측면만 있는 게 아니고 소양인의 결정적인 단점은 뭐냐면요, 일을 벌리기만 너무 좋아하고 수습을 못하는 것이 또 소양인의 특징이에요. 요 일을 하다가도 다른 일에 또 빠지기 쉽고, 또 이 일을 하다가도 또 갑자기 다른 일에 빠지기 쉽고, 이 사람이랑 연애하다가도 갑자기 다른 일에 사-, 빠지기 쉽고, 이 사람 결혼 생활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그러한 것이 바로 소양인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소음인들은 또 뭐냐면 한 가지 일을 맡기면 굉장히 꼼꼼하게 일을 잘하거든요. 그리고 집중력도 굉장히 높아요. 하지만 뭐가 문제냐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짧아요. 그리고 소음인의 특성은 또 뭐냐면 교우관계가 굉장히 좋은데 그렇게 넓지는 못해요. 윗사람도 잘 모시고 아랫사람도 잘 꼼꼼히 잘 챙기지만 넓은 교우관계를 좀 가지지는 못하고 오히려 친한 사람이랑 더 깊게 친해지기가 좀 쉬운 사람들, 이러한 분들이 바로 소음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